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조경필 교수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어, 동기기에 대해서 지금 계속 공부를 해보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회전계자형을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이 시간에는 이제 그 한 가지 볼게, 우리 지금 동기발전기는 바깥쪽에 전기자가 고정되어 있죠. 가운데서 누가 회전해요? 계자가 회전하는데, 앞으로 이 계자가 회전하는 속도를 자, 동기 속도라고 부릅니다. 자, 무슨 속도? 동기 속도. 그래서 뭐 시험에 그다지 중요하진 않아요. 뭐 동기 속도만 별도로 구하라는 문제는 없긴 한데, 이 동기 속도를 한번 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동기 속도가 이제 구해지면 우리가 직류기 때 그 주변 속도라는 것도 한번 배운 적이 있어요. 그 주변 속도 관련된 문제들이 또 동기기에서 나오기 때문에 주변 속도 설명을 제가 또 간략하게 한번 해드리고, 그 다음에 문제 몇 개 풀어보면서 이 시간을 마무리 해볼까 좀 그런 생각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동기 속도를 한번 들어가 봅니다. 동기 속도. 여러분들 우리가 이 동기 속도 할 때 뒤에 보면 첨자가 S가 붙어 있죠. 우리 보통 이제 동기 <clears throat> synchronous speed 이렇게 해가지고, 자, 첫 글자가 지금 S로 시작하는데, 앞으로 여러분들 뭐 우리가 직류기 회전할 때는 그냥 N이라고 썼어요, 회전수를. 근데 동기기는 앞으로 뒤에다 첨자를 뭐 붙인다? S자를 붙여서 그냥 엔에스로 쓰더라, 뭐 그런 이야기야. 물론 이제 여러분들 이 동기기는 가운데서 계자가 이렇게 회전합니다만, 계자가 회전하는 거 가지고 조금 표현하기가 힘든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 내용은 동기기지만 그림은 제가 직류기 그림을 통해서 어, 거꾸로 제가 동기 속도를 한번 구해보겠다, 뭐 그런 이야기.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일단 이 극짜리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극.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극짜리를 가되 직류기로 그림을 가자 그랬죠. 자, 우리가 여러분들 직류기면은, 자, 한쪽이 N극, 한쪽이 무슨 극이에요? 자, S극이야. 그 다음에 가운데에서 지금 누가 회전하죠? 자, 이런 전기자가 회전하죠. 그 다음에 직류기는 바깥쪽에 뭐를 팠어요? 자, 슬롯을 파가지고 여기를 무슨 축이라고 봤죠? 자, 중성축이라고 잡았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직류기 때 여기를 자, 영 도, 여기 몇 도였죠? 자, 구십 도, 여기가 자, 백팔십 도, 그 다음에 이백칠십 도, 그 다음에 우리가 삼백육십 도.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안에다가 도체를 하나 집어넣었죠. 도체. 자, 그럼 도체를 집어넣어 가지고 얘를 지금 몇 회전 해보자. 자, 일 회전을 해보자. 그럼 여러분들 일 회전을 했을 때 제가 이런 이야기 한 적 있죠? 자, 일 회전 했을 때 이 도체가 점차 어디로 올라가요?
자, 위로 올라가서 무슨 방향 운동하면, 상방향 운동하면은 제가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에서 전류가 다 들어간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전류가 다 어쩐다? 들어가는 방향. 자, 다른 얘를 하방향 운동시키면 이제 전류 방향이 한번 바뀌어서 자, 전류가 전부 어째야 된다? 자, 나온다. 지금 여러분들 시간을 제가 지금 몇 초를 잡냐면 그냥 일 초를 잡을게요. 일 초. 그러면 일 초를 잡았을 때 여러분들, 자, 우리가 이미 다 배운 것들이니까 자, 한 바퀴를 돌리게 되면은 자, 이런 파형이 딱 몇 개 만들어져요. 자, 딱 하나 만들어진다. 이렇게 배웠네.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가 아까 영 도, 자, 여기가 몇 도죠? 백팔십, 여기가 자, 삼백육십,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가 들어가는 전류라면 여기는 뭐예요? 자, 나오는 전류다. 지금 그런 이야기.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주목할 게 여기 봅시다. 여기 영 도, 여기 백팔십, 여기가 삼백육십이야. 그럼 여기 영 도, 백팔십, 삼백육십. 우리가 중성축에 있는 도체들은 전압을 만들어요? 못 만들어요? 못 만든다고 얘기했으니까 항상 여기 부분이 자 뭐다? 중성축이다. 이렇게 알아두셔야 돼. 자, 무슨 축이다? 중성축이다. 제가 이따가 여러분들 그 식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지금 여러분들 몇 극입니까? 자, N극, S극에서 자, 이 극짜리예요. 자, 이 극을 지금 몇 회전 했죠? 일 초 동안에. 자, 일 회전 했어, 일 회전. <clears throat> 자, 일 회전을 했더니 요게 지금 한 사이클이니까 주파수 몇 헤르츠죠? 일 헤르츠. 자, 주파수는 몇 헤르츠다? 자, 일 헤르츠다. 자, 이 극짜리를 일 회전 했더니 자, 몇 헤르츠다 하세요? 자, 일 회전이야. 그럼 여러분들 이제는 사 극짜리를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사 극. 자, 여러분들 사 극이라고 생각하면은 여기가 N극, 여기가 무슨 극? S극. 자, N극, 여기가 S극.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똑같이 자, 가운데서 누구를 회전시켜요? 자, 전기자를 좀 회전시킬 건데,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금 중성축을 어디로 보냐도 참 중요해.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N극하고 무슨 극 사이? S극 사이는 우리가 지금 무슨 축이다? 중성축이라 봤는데, 여러분들 그림에서는 여기를 지금 이런 식으로 중성축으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까처럼 똑같이 여기다가 자, 도체를 뒀다라고 가정합시다. 그럼 여기 중성축 부근에다가 도체를 놓고, 그러니까 여기를 영 도 잡은다 생각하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를 지금 자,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 그래서 제가 위치를 한번 잡아볼게. 자, 이 위치 올 수 있고, 자, 이 위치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위치 와서 다시 보다 원위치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몇 극짜리인가요?
사극짜리인데, 자, 우리가 편의상 이렇게 합시다. 여기를 A, 여기가 B, 자, C, D, 그리고 다시 뭐다? A 왔다라고 가정하면, 우리 아까 여러분들 여기에서 중성축에서는 자, 전류 또는 기전력 크기가 얼마예요? 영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지금 얘를 한 바퀴 돌렸을 때, 자, 파형을 한번 그려보면, 자, 중성축이 현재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자, 중성축 A, B, C, D, A야. 그럼 여러분들 여기가 A, 자, 여기가 B, 여기가 C, 그 다음에 D, 다시 뭐다? A. 지금 이런 파형이 만들어진다는 이야기네. 그럼 여러분들 저희 같은 경우는 이극에서는 자, 우리가 몇 회전하면 일 회전하면 일 헤르츠 만들어지는데, 똑같이 사극짜리는 몇 회전을 시켜버리면, 일 회전을 시켜버리면, 자, 이런 사이클이 지금 현재 두 개 나와 있어요. 그러면 지금 몇 헤르츠 만들어지는 거야? 이 헤르츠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일 회전을 시켰지만 극수에 따라서 사이클 수가 하나 나오냐 몇 개 나오냐 두 개 나오냐. 그럼 여러분들 요것도 한번 정리할까요? 자, 지금 몇 극짜리예요? 자, 사극짜리를 지금 몇 회전했다. 자, 일 회전을 해봤더니 자, 주파수가 몇 헤르츠? 이 헤르츠 나왔네. 자, 그럼 아까 우리가 저쪽에서 봤던 거나 이쪽에서 봤던 거 이제 두 가지로 공식을 한번 제가 만들어 볼 건데, 식을 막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여기 봐봐요. 여러분들 얘가 극수야, 극수. 극수면 우리가 지금까지 극수 P라고 썼죠. 그 다음에 얘가 일 회전, 회전수야. 일 초 동안 회전수, 자, N 단위를 알피에스. 그랬더니 주파수가 현재 F만큼 만들어졌다. 그럼 여러분들은 요 세 개 관계를 잘 봐보면은, 자, 이렇게 해볼까요? 지금 여기 주어져 있는 극수를 자, 이로 한번 나눠볼게요. 이로 나눈 다음에 자, 몇 회전했다. 일 회전, 회전수를 곱해서 아, 이 주파수가 나온지 안 나온지를 보시면 돼. 지금 이해되셨죠? 그럼 여러분들 방금 제가 요 몇 극이죠? 자, 사극짜리야. 자, 몇 회전 했어요? 일 회전. 그럼 여러분들이 이분의 자, 사니까 이에다가 일을 곱하면은 결론 얼마? 자, 이 헤르츠 나오네. 자, 몇 헤르츠? 이 헤르츠. 그럼 봅시다. 사극을 일 회전 했더니 몇 헤르츠? 이 헤르츠. 그럼 이 사를 이로 나눈 다음에 자, 회전수 곱하면은 주파수 관계 빠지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봐보세요. 제가 아까 얘를 갖다 극수, 자, P라고 잡았고 얘가 뭐다? 회전수 small n. 얘가 뭐다? 주파수. 그러면은 이 극수를 아까처럼 이로 나눈 다음에 회전수를 곱하면은 얘가 나와야 되죠. 자, 극수를 뭘로 나누고? 이로 나누고 회전수를 곱해보면 자, 주파수가 나와야 되는데, 아까 제가 방금 이거 몇 극이라 했어요? 자, 이 극이야. 자, 몇 회전 했어요? 일 회전. 그러면 이분의 이니까 일이죠? 일에다가 일 곱하면 주파수 몇 헤르츠? 자, 일 헤르츠 나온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 지금 이 식이나 자, 지금 여기 써져 있는 이 식이나 서로 어째요? 지금 같은 식들이야, 같은 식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식을 갖다가 한번 바꿔볼 건데, 자, 다시 한번 봅시다. 방금 제가 이분의 P 곱하기 무슨 수? 회전수. 이거 아까 제가 단위가 알피에스라고 했죠? 이 두 개를 곱했더니 자, 누가 나왔어요? 주파수가 현재 나와 있어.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 회전수를 한번 구해보자는 이야기예요. 회전수. 동기 속도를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니까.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 회전수만 구해보면, 자, 얘 넘겨야 되죠? 어떻게 되죠? 자, P분의 이 곱하기 얼마? 자, F. 그 다음에 여기 단위가 지금 뭘로 돼 있어요? 아직은. 자, 알피에스야. 그럼 우리가 이 속도를 갖다가 지금 알피엠으로 바꾸려면, 자, 알피에스니까 몇을 곱하면 되죠? 육십을 곱해버리면 단위 자체가 뭘로 바뀌어요? 알피엠으로 바뀔 거야. 그럼 이 속도를 갖다가 자, 이제 분당이니까 대문자로 고치고, 자, P분의 이 곱하기 F에다가 아까 몇을 곱하면 육십 곱하면 단위가 뭘로 바뀐다? 자, 알피엠. 그럼 식을 이제 정리해보자면, 자, 분모에 P 있죠? <clears throat> 자, 이에다가 육십 곱하면 얼마? 자, 백이십. 그 다음에 여기 주파수니까 F. 자, 단위는 뭘로 나와야 돼? 자, 알피엠이다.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은 자, 회전수를 표현할 때 우리가 직류기는 그냥 N이라고 썼지만 앞으로 동기기는 뒤에다 첨자를 뭐를 붙여요? S자를 붙여라고 얘기했으니까 앞으로 자, 가운데서 우리 계자가 돌아가는 자, 무슨 속도? 동기 속도를 앞으로 엔에스라고 쓰면서 자, P분의 뭘로 쓴다? 백이십 F라고 쓰겠다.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과정을 지금 설명을 했습니다만 과정까지 뭐 시험에서 물어볼 건 없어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공부하면서 저 정도를 알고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이 계자가 돌아가는 자, 동기 속도는 자, 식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앞으로 동기 속도 P분의 뭘로 쓴다? 자, 백이십 F로 쓰겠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에서는 지금 이 F가 아까 뭐였어요? 자, 주파수. 자, P가 뭐다? 자, 극수야, 극수. 그럼 앞으로 주파수와 극수만 딱 정해져 버리면 이 속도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제가 동기 속도 할 때 동기라는 말이 뭐라 했어요? 자, 일정한 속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오늘 여러분들 뭐 다른 거는 다 버리더라도 자, 앞으로 동기 속도식 어떻게 쓰더라? P분의 백이십 에프 이렇게 쓰더라. 이거 꼭 기억을 한번 해주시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이 주변 속도 이야기를 한 번만 더 할게요. 그러면 주변 속도 관련된 제가 계산 문제 한 두 개만 딱 풀고 넘어갈 테니까, 자, 두 번째는 자, 주변 속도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 이제 오래돼서 좀 생각이 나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직류발전기에서 그 유기기전력 식 유도하면서 주변속도 이야기를 한 번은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주변속도 처음에 한번 이야기할 때, 자, 처음에 제가 직선운동계 이야기를 했어요. 자, 무슨 운동계? 직선운동계. 자, 그러면 직선운동계니까 이렇게 합시다. 자, 엘 미터의 거리가 있었다고 가정해봐요. 그 다음에 이 엘 미터에 자, 이렇게 사람이 서가지고 자, 달렸어요. 달려가지고 딱 엘 미터 거리 오는데 자, T초 걸렸다. 그러면 T초면은 우리가 지금 세크로 단위를 잡아야 되죠? 그럼 우리가 지금 이 직선운동계에서 자, 무슨 속도? 자, 평균 속도를 한번 잡아보게. 여러분들 우리 단위 보통 이 평균 속도 단위가 미터 per 뭡니까? sec야. 그러면 단위를 보면서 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미터 per 뭐다? Sec. 그럼 여러분들 식을 봅시다. 자, 미터 per sec인데 이 sec가 뭐예요? 이 거리를 간 시간. 그 다음에 미터면은 지금 여기 거리 말하죠. 그러면 이 거리를 지금 뭘로만 나누면? 시간으로만 나눠주면 우리가 평균 속도를 구할 수가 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직선운동계고, 자, 두 번째가 회전운동. 자, 회전운동계에서 이제 주변 속도를 구하러 가면, 자, 어떤 식으로 구할 건지. 자, 제가 직류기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할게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우리가 직류기에서 이 전기자는 회전해야 되니까 원통형으로 생겼다겠죠. 그 다음에 이 바깥쪽에 아까 뭐를 팠어요? 자, 슬롯을 파고 여기다 뭐 집어넣었다. 자, 도체를 집어넣어서 자, 여기를 영 도 잡고 자, 일 회전 한번 시켜볼게. 그럼 여러분들 일 회전 하기 전에 자, 이 회전자의 지름 있죠, 지름. 자, 지름을 자, D메타라고 잡읍시다. D메타. 보통 여러분들 반지름이 얼마죠? 자, 보통 R메타 이렇게 잡죠. R메타. 자, 이해되셨죠? 그러면 여러분들 자, 계산하기 전에 이 원주 길이, 우리가 반지름이 주어지면은 이거 이 파이 알로 쓰죠. 그러면 지름이 주어지면은 여기 반지름의 몇 배가? 두 배가 지름이니까 파이를 바깥으로 빼고 자, 반지름의 두 배보다 자, D. 그럼 앞으로 지름 주어질 때 원주 길이 뭘로 쓴다? 자, 파이드로 쓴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앞전에 했던 대로 똑같아요. 자, 일 초 동안에 몇 회전을 해봐? 자, 일 회전을 했을 때, 자, 주변 속도.
여러분들 주변 속도라고 하게 되면은 조금 뭐랄까 생소하죠. 뭐 주변 속도 별다른 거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회전 운동하는 것들은 자, 중심축이 있을 거야. 중심축. 그러면 중심축에서 가장 먼 쪽, 이 바깥쪽의 속도가 우리가 뭐라고 한다? 그냥 주변 속도라고 부릅니다. 중심축에서 가장 먼 쪽의 속도야. 이해되셨지? 그럼 여러분들 이 전기자를 자, 몇 회전? 일 회전 한번 시켜보는데, 자, 봐보세요. 제가 아까 이 속도를 갖다 따질 때 이렇게 따졌네. 자, T분의 뭘로 가요? L로. 자, 몇 초 동안에? 일 초 동안에. 자, 시간은 일 초야. 얘를 딱 일 회전 시켜보세요. 그럼 일 회전 하게 되면은 원주 길이 파이 D만큼 갔을 거예요. 그럼 이 거리 자리에다가 얼마를 집어넣어야 돼? 자, 파이 D. 그러면 일 초 동안에 똑같이 몇 회전 할 수 있어? 자, 이 회전을 했다 가정합시다. 그러면 이 회전을 하게 되면은 시간은 똑같이 일 초인데, 자, 한 바퀴 몇 바퀴? 두 바퀴니까 파이 D에다가 몇을 곱해야 돼? 자, 이를 곱해야 돼요. 그러면 일 초 동안에 N 회전하면 어떻게 돼? 여기다가 회전수 N만 이렇게 곱해버리면 되죠. 자, 그러면 자, 주변 속도 V는 식이 어떻게 나올까? 파이 D 뭐다? small n. 자, 이렇게 나옵니다. 단위는 미터 per sec야. 근데 여러분들 제가 얘가 지금 뭐라 했죠 아까? 알피에스라겠죠? 근데 우리는 이제 보통 발전기나 전동기에서는 이제 분당 회전수를 주로 많이 쓰기 때문에 분당 회전수가 주어졌다 가정해봐요. 자, 파이 D에다가 자, 대문자로 쓰는 자, 분당 회전수 알피엠이 주어지면 자, 뭘로 나눠야 돼? 육십으로 나눠서 자, 뭘로 쓴다? 자, 미터 per 자, sec로 이렇게 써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 여러분들 결과 어떻게 나온지는 알겠죠? 그럼 여러분들 과정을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과정을 알면 훨씬 좋아요. 그리고 굳이 외울 필요도 없어. 그냥 자기가 식을 만들어 보면 되는 것이고. 근데 과정 자체가 이제 잘 생각이 안 나면 항상 결과라도 외우고 계셔야 돼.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주변 속도를 하게 되면 식이 자, 한꺼번에 씁시다. 육십 분의 파이 D N이다. 그럼 여러분들 제가 직류기에서는 이렇게 썼어요. 자, 주변 속도가 육십 분의 얼마다? 자, 파이 D N 이렇게 썼지만 지금 여러분들 우리는 직류기 합니까? 동기기 합니까? 동기기야. 그러면 동기기에서는 아까 속도 자리에다가 여기 뭐만 집어넣으면 돼요? 엔에스라고 하는 아까 동기 속도만 집어넣어 주시면 돼. 자, 앞으로 동기 속도 어떻게 된다? 자, 엔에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이 주변 속도를 구하라 하게 되면 요 D 있죠? 자, 얘가 회전자 지름. 기본 단위는 일단 미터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무슨 속도 또 알아야 돼요? 동기 속도. 그럼 아까 여러분들 동기 속도 계산할 때는 자, P분의 얼마다? 자, 백이십 에프니까 주파수나 극수가 나오면 저 자리에다 어쩐다? 대입해서 자, 동기 속도 구하고 지름 나오면 곱한 다음에 자, 식을 통해서 계산 문제를 풀어봐라. 좀 그런 이야기야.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자, 앞으로 어, 제가 잘못 썼네. 회전수가 아니죠.
자, 주변 속도야, 주변 속도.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주변 속도 V는 자, 식 어떻게 돼요? 육십분의 파이 D 엔에스. 자, 뭐라고요? 육십분의 파이 D 엔에스다. 어, 직류기로 가면은 엔에스를 N으로만 바꾸면 돼요. 육십분의 파이 D N. 자, 육십분의 파이 D N, 육십분의 파이 D 엔에스. 결과식은 서로 어쩐다? 같다. 뭐 그런 관점이야. 자, 제가 이 기출문제를 한 두 개만 풀어볼게요. 두 개만. 여러분들 제가 지금 그 유튜브 강의를 시작한 지가 한 사 개월 정도 됐어요. 사 개월이 됐는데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또 봐주시고 있고 어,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이제 물론 뭐 자막도 좀 넣어주고 그 다음에 뭐 썸네일도 좀 만들고 뭐 그렇게 하면 더 좋지 않냐 이렇게 하는데, 저는 여러분들 제가 이 지금 강의를 찍는 취지가 있습니다. 취지. 저도 강의를 뭐 이십육 년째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강의하면서 그 노하우들을 공부한 학생들한테 가급적이면 도움이 되게끔 제가 봉사하는 마음으로 이 강의를 찍고 있어요, 사실은. 그리고 저도 이제 이게 본업이 아니고 이제 저도 먹고 살다 보니까 일이 아주 많습니다. 정말 없는 시간 쪼개서 또는 주말에 시간 내서 지금 찍은 다음에 강의를 올리고 있는데 진짜 여러분들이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 아직 저는 막 이렇게 꾸미고 싶진 않습니다. 막 자막을 놓고 싶고, 물론 어떤 학생들은 또 칠판 지우는 시간도 또 편집해서 하면 어쩌냐, 아, 저 그런 거 아직은 하고 싶지 않아요. 일단은 제가 강의를 다 올릴 거예요. 전 과목을. 회로, 기기, 전력, 뭐 자기, 설비 다섯 과목을 제가 다 올릴 거니까 그 강의가 다 올라갔을 때 강의로 저를 평가해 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그때 제가 더 이쁘게 한번 꾸며보기로 하는데, 어, 강의를 다 올리기 전까지는 그냥 강의에만 집중하고 싶어요. 저도. 가급적이면 여러분들 전기 공부해 봤으니까 아시겠지만 어떤 것들은 시간 하나인데 과정이 되게 길어요. 그럼 그 과정 긴 거를 어떻게 짧게 해서 전달을 쉽게 해줄까? 저 같으면 그냥 길게 계속 풀어버리는 게 더 편할 수도 있는데 아직은 그냥 이런 수업 외적인 거는 제가 멋을 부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냥 제가 평상시에 수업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학생, 제가 힘든 게 있어요. 제가 이 강의 찍을 때 지금 이 앞자리에 학생들이 한 명도 없어요. 제 원래 스타일의 구십 퍼센트를 못 보여드리고 있어. 이게 정말 힘들다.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더 찍으면은 좀 더 어째요? 자연스럽게 더 편하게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카메라라는 게 상당히 사람한테 부담을 줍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건 다 버리고 강의만 다 올라갈 때까지 강의에만 집중하겠다. 그래서 이런 칠판 지우는 시간도 여러분들한테 죄송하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자, 문제를 한 두 개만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자, 육십 헤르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십이 극이라고 되어 있네. 십이 극. 자, 그 다음에 회전자 외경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회전자 외경이 자, 이 미터라고 되어 있네. 자, 이 미터인 동기발전기에서 자, 주변 속도를 한번 구해봐라. 자, 당연히 속도니까 단위가 미터 per 볼로 자, sec로 나오겠죠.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문제 자체가 어렵진 않습니다만 이런 형태의 문제가 직류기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모든 회전하는 기기들은 다 무슨 속도 구할 수 있어야 돼? 주변 속도는 기본적으로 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 여기가 육십 헤르츠 주파수 F 나왔죠? 극수가 얼마다? 자, 십이 극. 회전자의 외경이니까 지금 바깥지름 자, D가 나온 거야, D. 그럼 여러분들 일단 결과식을 써보면 아까 제가 주변 속도 V, 자, 육십분의 파이 D 뭐다? 자, 엔에스다. 그럼 여러분들은 아까 제가 앞전에 그 강의했죠? 주파수와 극수 나오면 이 두 개 통해서 뭐 구할 수 있어요? 동기 속도를 구할 수 있다. 자, 무슨 속도? 동기 속도. 그럼 여러분들 동기 속도면은 자, P분의 얼마? 자, 백이십 에프. 아까 몇 극이죠? 자, 십이 극에다가 백이십 곱하기 주파수 육십. 자, 약분하면은 육백 알피엠 나오네. 자, 그러면 이제 다 주어졌으니까, 자, 분모 얼마 대입하고 육십. 여러분들 파이가 삼 점 얼마죠? 십사. 자, 지름이 아까 몇 메타? 자, 이 미터. 방금 동기속도 얼마? 육백. 자, 이거 풀어주면은 계산기 눌러보면 이제 답이 나오겠죠? 자, 지금 계산한 결과가 자, 육십이 점 팔. 자, 미터 per 뭐다? sec 나왔네. 여러분들 한번 계산기 눌러가지고 하는데 여러분들 별로 문제가 어렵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 문제는 별로 어렵진 않은데 제가 조금 그 유형이 다른 문제를 한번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만 더 소개시켜주고 일단 오늘 강의를 좀 마무리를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문제 푸실 수 있겠죠? 자, 제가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이제 문제 두 번째 걸 한번 봐보는데, 자, 육십 헤르츠 십이 극의 자, 동기. 자, 그냥 발전기라고 합시다. 발전기. 자, 발전기 회전자계의 주변 속도를 구해라. 자, 당연히 미터 per 볼로 자, sec로 갑니다. 근데 단 조건이 들어와 있네. 단, 자, 자, 회전자계의 자, 극간격이 일 미터이다.
자, 이 문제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 문제를 잘 봐보면은, 자, 무슨 속도를 일단 구하죠? 주변 속도를 구해야 돼요. 그럼 주변 속도 계산을 딱 아까 식이 어떻게 되죠? 자, V는 얼마다? 육십분의 자, 파이 D 엔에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봅시다. <clears throat> 지금 육십 헤르츠 십이 극이 나왔으니까 주파수하고 극수 나왔죠. 그럼 이 두 개 통해서 무슨 속도 구할 수 있어요? 자, 동기 속도니까 아까하고 똑같이 얼마 나와야 되죠? 자, 육백 알피엠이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지금 이 엔에스가 자, 얼마로? 육백 알피엠으로 지금 구해졌다. 근데 여러분들 이 문제 잘 봐보면은 아까 문제하고 어떤 차이가 있어요? 아까는 지금 이 회전자 지름 자체가 주어졌어요. 지름 자체가. 근데 이 문제는 지름 자체가 안 주어졌네? 아, 그럼 지름이 안 주어지면 이 문제 못 풀겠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까 근데 제가 이 파이디가 뭐라 했죠? 파이디. 원주 길이라겠죠? 원주 길이. 그러면은 이걸 통째로 구할 수 있는지를 한번 봐보시라는 이야기야. 참고로 지금 이렇게 합시다. 여기가 지금 몇 극으로 돼 있죠? 십이 극으로 돼 있어, 십이 극. 제가 앞전에 여러분들 동기발전기는 계자 모양에 따라서 원통형과 무슨형, 돌극형이 있다 들어보셨죠? 원통형은 극수가 적고 돌극형은 극수가 제일 많다. 그럼 여기가 지금 몇 극이에요? 십이 극이라면 그냥 이렇게 보셔도 되겠네. 자, 가운데 축이 있어요. 축이. 자, 좀 크게 그려볼까요? 자, 여기다 지금 뭐를 붙여가야 돼요? 자, 극을 제가 붙여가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럼 여기가 N극, 여기가 S, 여기가 N극, 그 다음 뭐 S, N극 계속 가겠죠? 자, 아무튼 극이 이렇게 해서, 자, 아무튼 열두 개라고 가정합시다. 제가 얘가 첫 번째라면 두 번째, 세 번째 쭉 돌아서 몇 번째? 열두 번째. 지금 극이 열두 개란 이야기야. 그럼 여러분들은 얘를 갖다가 자, 이렇게 원이라고 가정을 해가지고, 자, 우리가 여기 지름을 뭘로 잡으면, 자, D라고 잡으면 이 원주 길이가 얼마예요? 자, 파이 D가 될 거야, 파이 D. 그럼 여러분들 아까 지름 자체가 안 주어졌으니까 못 구했다 생각 말고 이 파이 D 자체를 구하라는 이야기죠. 그럼 아까 여러분들 극이 지금 현재 몇 개인데? 열두 개인데 여기 극 간격이 몇 메타입니까? 일 미터야. 그럼 결론은 여기 극하고 여기 극 사이가 지금 몇 메타? 자, 일 미터. 근데 극이 몇 개? 열두 개. 그러면 총 얼마 나오죠? 십이 미터 나오겠네. 그러니까 이 파이 D 자리 여기 통째로 몇 메타를 집어넣어버려? 십이 미터를 집어넣어서 자, 문제를 풀어버려라. 지금 그런 이야기네. 그럼 여러분들 여기 십이 미터를 집어넣었을 때, 자, 속도가, 자, 계산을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자, 백이십, 자, 미터 per sec가 나온다. 지금 그런 이야기.
그럼 여러분들 방금 제가 풀었던 봐보세요. 풀었던 이 문제는 동기발전기 구조를 잘 몰라버리면 이거 문제를 풀 수가 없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원통형하고 무슨 형? 돌극형의 어, 회전자 구조를 조금은 알고 계시라 뭐 그런 이야기야. 자, 그럼 오늘 강의를 일단 한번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강의는 크게 보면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자, 동기속도. 자, 엔에스야. 자, P분의 얼마? 자, 백이십 에프. 단위는 뭐를 쓴다? 자, 알피엠. 이때 여러분들 P는 극수, F는 뭐다? 주파수. 그럼 아까 제가 주변 속도. 자, V를 구하라고 하면, 자, 육십분의 뭐다? 자, 파이 D 엔에스. 자, 단위는 미터 per sec. 지금 오늘 결과식 두 개입니다. 사실은. 일단 여러분들이 이 주변 속도를 계산할 때 주의할 거는, 자, 이 동기 속도는, 자, 뭘로 구한다? P분의 백이십 에프. 자, 이 식에서 구하는 거고, 지름 나오면은 지름만 대입하면 돼요. 근데 지름이 나오지 않았다. 자, 원주 길이를 어쩐다? 통째로 구한다. 아까 전에 문제처럼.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물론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 과정을 알면 더 좋고, 안 되면 항상 이 두 개 결과식 잘 암기하고 있다가, 자, 우리가 뭐 기사나 산업기사, 어, 기출문제 풀 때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자, 좋겠다 하는 마음에, 자, 아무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제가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조금 동기기하고 동떨어진 문제이기도 한데, 제가 인덕턴스 관련된 또는 리액턴스 관련된 또는 전자유도 법칙 이 강의를 먼저 좀 올려볼게요. 올리면 그걸 토대로 해가지고 자, 다른 강의에 조금 도움이 되게끔 제가 강의를 준비를 할 테니까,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합니다.